I'm still fucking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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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fucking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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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반갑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의 김상중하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나, 나랑 동갑이더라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남포동 한 바퀴 돌고 바로 서면 가겠습니다. 서면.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동상 찍어도 됩니다. 예. 같이, 같이 하실래요? 같이 하실래요? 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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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레!
Everybody put up their hands. I get a half a mil for my beats.
어, 찌짐 얼마입니까? 사천 원? 망이 시키고 하자. 납작 만두하고 요, 저 야채 양념 그거 한 개 주세요. 저는 놔두고. 이모, 저 좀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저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아, 진짜. 어, 아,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엄마, 애교 한번 부르겠습니다. 애교. 제 표정 한 번만 봐주시지. 어, 야! 어, what the fuck? Why? 어, 안녕하세요. 예.
진짜, 진짜 팬입니다.
Yes.
이야, 전 생일이거든요.
아, 그래요. 축하합니다. 오, 음.
음력으로. 제 여자친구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입니까? 감사합니다.
보라모 성공했다.
아, 감사합니다. 고나모. 어, 안녕하세요. 예.
하나, 둘, 셋.
형님 깨끗하게 먹다.
예, 예.
아.
아.
이제 올라온나?
아, 예.
우리 구독자 동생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몇 살이고?
저 스물여덟입니다.
많이 어리네.
형님 저번에 황령산 가신 거 개웃겼습니다.
아, 진짜. 초과대학 그만 가라, 임마. 고맙다.
고생하십시오.
생일 축하한대. 어?
예, 형님.
와. 아빠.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대박, 잘생겼어요.
아, 진짜입니까? 감사합니다.
얘가 진짜 웃겨요.
예?
얘가 진짜.
감사합니다. 예. 잘 먹습니다. 수고하세요.
형님 팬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예.
팬입니다.
아하하.
우와.
착착.
차, 차, 예. 네, 다시 한번 찍어도 돼요.
어, 다, 단체, 단체로, 단.
다시, 다시, 다시. 와, 지랄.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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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야, 온다, 온다.
예.
차차! 차차. 차차.
아니, 뭐, 살아있네.
살아있네! 살아있네! 감사합니다. 차차. 진짜 팬입니다.
저 구독, 구독했나?
네. 야, 당연히. 당연히. 진짜 팬입니다, 형. 와, 진짜 팬입니다, 형.
아, 고맙다.
형, 진짜 팬입니다, 형. 진짜 팬입니다. 팬입니다.
간다, 해. 예. 예. 화이팅! 어, 잘 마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얼 팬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리를 우리 이동합시다. 안 되겠습니다. 예. 아, 지기네. 차차! 이말 조대네. <laughs> 어, 몇 살이야? 스무 살. 어, 마, 날씨 촉촉해. 완전 막 살아있네! 착착! 착착! 우리 촉촉도 고맙대. 호랑이. 차렷! 열중샷! 차렷! 뒤로 돌아! 앞으로 가! <laughs> 전마들 존나 웃기네. 어? 야, 역시, 아지트 존나 잘해놨지. 내, 스, 내 스튜디오다, 이? 누구세요? 일로 오세요. 사진 마시고 가지 말고 대화 좀 합시다, 우리. 인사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스물세 살 촉촉 대장님 팬입니다.
니는 무슨, 어디 촉촉인데?
저 가야 촉촉입니다.
가야 촉촉이가.
예, 맞습니다.
촉촉인지 아닌지 확인해봐야 되니까 리액션 좀 하세요.
짜라빠빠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자부심을 가십시오. 자, 다시 씁니다.
저, 저, 한 명 더 있습니다.
저만 뭐야? <laughs> 저, 저, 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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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 뭔데?
<laughs>
자고 있어봐. 저 뒤에 누구지, 저 사람?
아,
저만 뭔데? 저만 뭐, 저만 갑자기 어디 튀어나왔노? 니도 하이바 쓰라고.
어, 예.
너 그래서 경찰관도 오해하겠다. 내가 작업시킨 줄 알고. 준비됐나?
예? 예. 가자.
힘들지? 하자, 하체, 다리 땡기지?
아, 아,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 아,
감사합니다.
그래. 나도 간다, 이제. 야, 출발!